네. 존경하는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 선배 동료 국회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남양주 을 국회의원 김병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 들어 대한민국이 빠르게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100일 만에 진짜 대한민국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먼저 국무총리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무총리님, 요새 잠은 제대로 주무십니까?
네.
<laughs> 국무총리님 별칭이 있던데 새벽 총리라고.
네, 그냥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건강 유념하면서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한복을 입었는데 어떻습니까?
부럽습니다. 저도 저렇게 입고 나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멋있죠?
예.
제가 양보 오늘 주블리 김병주 유튜브 라이브를 하면서 대정부 질문하는데 양복을 입고 갈까 한복을 입고 갔으면 좋겠냐 의견을 물었더니 대부분 한복을 입고 가서 한류의 세계화를 좀 기여했으면 좋겠다라고 시청자분들, 지지자분들이 얘기해서 오늘 입게 됐습니다. 지난 개원식 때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니지만은 민주당 의원과 우리 그 많은 조국혁신당 의원님들 또 같이 다 한복을 입었잖아요. 그때 뭘 느끼셨습니까?
국무위원석에 있었던 분들이 국무위원들도 다음에는 좀 입고 오면 안 되냐고 하는 말씀이 많았을 만큼 보기가 좋았습니다. 다 같이 그렇게 입고 국회 본회의장에 앉는 모습이 있으면 보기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날 검은 리본을 쓰고 상갓집에 가는 복장으로 와서 국민의힘의 운명을 스스로 아는구나라고 저는 느꼈어요. 케데헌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예.
네, 그것이 어떻게 세계적인 열풍으로 갔을까? 그 배경 혹시 고민해 본 적 있습니까?
글쎄요, 뭐 배경까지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우리 그 국립박물관에 엄청난 수의 방문객들이 찾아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세계가 주목하고 있지만 그 저변에 우리 민족 자체의, 우리 국민 자체의 문화적 역량의 축적과 민주주의의 축적, 이것이 다 꽃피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진정한 대한민국 한국의 것이 세계적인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열풍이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개원식 때 우리가 한복을 한번 입은 걸로 끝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국회법 개정 법률안을 냈습니다. 개원식이나 앞으로 국회에서도 제헌절 같은 날엔 한복을 권장하는 법을 개정 법안을 냈습니다. 어저께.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그 국무위원들도 입고 올 수 있게 거기다가 좀 해주십시오.
네, 국무위원들도 한번 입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의 세계화는 특히 한복의 세계화, 한국 문화의 세계화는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말이 아니라 실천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가장 실천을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누군지 아십니까?
대통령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한번 슬라이드 한번 보시죠. 비슷했는데 김혜경 여사입니다. G7 회의 때라든가 각종 국제 행사 때 한복 입은 모습, 한복의 세계화를 지금 홍보하고 있는데 큰 효과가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대통령님께서 얼마 전 기자회견에서 아주 솔직하게 그 여사님의 역할에 대한 질문을 묻는 질문에 답하면서 쑥스럽지만 조심스러운 면도 있다 이렇게 아주 솔직하게 답하시는 것을 봤는데 대통령 영부인 여사님께서 적절한 문화적 역할을 하는 것은 굉장히 나라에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네, 이제 곧 있으면 APEC 정상회담이 10월 말경에 열리지 않습니까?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결정적인 기회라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대통령께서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여러 국제 무대에 다녀오셨고 또 이제 곧 나가실 것이 유엔 총회 포함해서 예정돼 있지만 APEC 같은 경우야말로 대한민국의 국제 무대의 귀환을 그야말로 공식적으로 알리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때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지역이 사실 경주인데 아주 좋은 지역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복의 세계화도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때 행사 가실 때 국무총리님도 한복으로 한번 가보세요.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한국의 한복의 세계화, K문화의 세계화, 문화강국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PEC 회담 때 지금 세계적인 행사인데 지금 준비 사항은 어느 정도 됐습니까?
사실은 새 정부가 출범할 때 제일 걱정을 크게 할 만큼 여러 가지 뭐 행사장, 뭐 서비스, 프로그램 등등에 좀 걱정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래서 9월 중하순 정도까지는 기본 인프라는 완전히 다 갖춰지면서 큰 차질 없이 될 수 있게 지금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건은 세계 정상들이 어떤 분들이 오느냐인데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나 트럼프 대통령 오시는 걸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오시는 걸로 보고 그걸 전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큰 참석하지 못할 변수가 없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경주 APEC 때 사실 세계적인 어떤 평화에 대한 경주 선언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그런 것도 준비하는 게 있습니까?
네, 지금 내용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쉬운 것은 북한 지도자 김정은 위원장이 왔으면은 평화의 물꼬를 틀 수 있을 것 같은데 북한에는 어떤 제의한 적이 있습니까?
뭐 구체적인 제의를 한 적은 없고요. 그리고 꼭 APEC이 아니라 지난번 기억하시겠지만 한미정상회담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면 어떻겠냐라는 간접적이고 공개적이고 국제적인 방식으로의 제안은 아닌 제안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거기에는 우리 측의 기대도 담겨 있는 것이고요. 꼭 APEC 참석이 아니더라도 그 시기를 전후해서 금년 내에 김정은 위원장이 어떤 형태로든 미국 또는 국제사회 또는 우리나라와의 만남이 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APEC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과 협조해서 북한의 특사를 좀 보내서 참석을 유도한다든가 그렇게 하는 방안도 좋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거 검토한 적 없습니까?
네, 그런 것까지를 포함해서 저희들이 논의하겠습니다.
네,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정동영 장관 같은 경우는 최전문가시잖아요. 저런 분을 특사로 보내서 평화의 물꼬를 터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포스트 APEC이 중요하다고 봐요. 경주가 관광지였는데 엄청 침체돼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APEC이 끝나고 난 이후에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려면은 정부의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런 계획 혹시 갖고 있습니까?
경주뿐만 아니라 APEC을 계기로 해서 대한민국 전체에 관광을 늘리는 하나의 획기적인 계기로 삼자 이런 생각을 하고 관광전략회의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관광 대책을, 관광을 진흥할 대책도 APEC과 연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대 정신은 저는 내란 종식이라고 봅니다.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한편으로는 내란을 극복하고 한편으로는 회복과 정상화, 그에 기초한 도약을 이뤄내는 것이 저희들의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종식인데 실제 내란 세력은 아직도 사회 곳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내란 특검에서는 빙산의 일각 정도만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에서는 내란 특검 종합대응위원회를 만들고 제가 위원장을 맡아서 지난번에 국방부를 방문을 해서 국방부 자체 조사를 좀 해라 라고 요구해서 지금 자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각 지자체도 실제 12.3 내란 때 청사를 폐쇄한다든가 이런 부하 수행한 정황들이 많아서 2주 전에 행안부 장관을 찾아가서 좀 자체 조사를 행안부가 지자체 대상으로 하라고 했더니 지금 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하고 있습니까?
네, 그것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란 특검에서도 확인 작업을 하고 있던데 지금 안 된 분야가 행정부의 각 기관입니다. 예를 들면은 법무부라든가 국무총리실이라든가 또 한예총 폐쇄가 있었던 문체부라든가 이런 정부기관에 대한 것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총리님한테 감찰 기능이 있잖아요. 감찰. 그 자체 감찰단을 편성을 해서 자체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란의 철저한 조사와 또 공직사회의 안정성, 양자의 균형을 다 보면서 우선 특검 진행을 보면서 저희들이 판단하겠습니다.
그것은 지금 시간이 급하고 저 말단 군이나 뭐 시까지 하기는 어렵더라도 최소한 정부 부처는 부하 수행한 것이 많습니다. 지금 공무원이 114만인데 12.3 내란 때 딱 한 명만 사직서를 냈습니다. 법무부의 윤혁 감찰관이죠. 어떻게 114만 중에 불법 비상계엄에 사직서를 낸 사람이 한 명밖에 없습니까? 이대로 가면은 나중에 또 이렇게 역사적으로 불법 계엄이 일어난다면 공무원 사회가 그대로 부하 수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리님이 좀 갑자기 제가 질의해서 그렇게 답변하시겠지만은 제가 항의 방문을 그 면담 요청을 하려고 하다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자체 감찰단을 구성해서 조사를 해야지 지금 내란 특검에서는 인력이 부족해서 제대로 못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길 바랍니다.
네, 깊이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대통령실 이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죠.
예.
언제쯤 청와대로 들어갈 예정입니까?
뭐 구체적인 시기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하여간 연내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당시 윤석열 정권에서 사실 준비 없이 국방부 건물을 뺏어서 졸속으로 2달 만에 대통령실을 이전함으로써 무인기로부터 하늘이 뚫히고 도청도 되고 뭐 온갖 안보 공백이 생겼습니다. 청와대로 다시 가게 되면 그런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준비가 같이 복합적으로 되는지 의문입니다.
네, 당연합니다.
그래서 총리님이 나서서 이것은 경호처, 국방부 여러 부처가 관계되는 거기 때문에 같이 해주면 좋겠고요. 국방부 건물 지금 대통령이 쓰고 계시잖아요. 그때 국방부를 쫓아보내고 그 건물 다시 국방부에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검토하고 있습니까?
공식적으로 논의는 아직 안 하고 있지만은 지금 청와대로의 이전을 검토하는 그 실무 단위에서 그것까지를 포함해서 같이 여러 가지를 기안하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 건물이 좋아서 여러 부처에서 탐을 낼 텐데 중요한 것은 비정상의 정상화입니다. 국방부 인원들이 여러 곳에 흩어져서 그 건물을 뺏겨서 업무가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반은 합참 건물을 뺏어 들어가니까 합참도 또 여러 군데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것은 국방부에 돌려주고 비정상의 정상화가 돼야 되니까 총리님께서 좀 중심을 잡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잘 알았습니다.
그 괜히 탐내는 부서 있으면은 혼 좀 내주세요. 지금 이재명 정부의 가장 큰 가업은 비정상의 정상화부터 하고 난 다음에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유념하겠습니다.
지금 방산 관련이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재명 정부 때 가장 성과를 낼 수 있는 게 방산 분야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맞습니다. ABCDE라고 해서 저희들이 전략산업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중에서도 그 방산 부분을 과거와 비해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또 투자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도 방위산업특별위원회를 편성했고 제가 위원장으로 있는데 제가 방위산업을 육성하려면 정부가 보증을 해야 되고 국회도 발맞춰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국회를 잘 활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방산특사라든가 이런 거를 국회의원을 잘 활용하면은 승수효과가 나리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좋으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계속 노력해 주시고요. 국방부 장관님 나와주세요.
네, 국방부 장관입니다.
예, 장관님, 홍범도 흉상 철거 윤석열 정부에서 무도하게 하려는 걸 백지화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네, 원형 보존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군의 뿌리 찾기라고 봅니다. 그 장관님은 군의 뿌리를 임시정부에서 만들었던 독립군과 광복군에서 찾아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광복군 동의합니다.
내일이 광복군이 창설한 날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9월 17일, 네, 그렇습니다.
네네, 내일이 광복군이 창설을 했고요.
네.
그래서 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군의 정확한 뿌리를 찾는 거고 그걸 교육시키는 거라고 봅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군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기본과 뿌리가 가장 중요하죠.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금요일 날 강원도 가서 타운 홀 미팅 했었죠.
그렇습니다.
장관님도 참가했죠.
네.
거기서 군 관련 내용이 어떤 게 있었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접경 지역 주민들의 여러 가지 불편함, 그다음에 재산권 행사의 제한, 강원도뿐만 아니라 경기도 또 서북도까지 다 포함해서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또 불필요한 이 제한 보호구역 제한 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논의가 좀 있었습니다.
사실 강원도와 경기 특히 북부 지역은 특별한 희생을 했던 게 사실입니다. 군부대로 인해서 군사보호구역에 묶여 있었고 개발 제한구역이 많이 됨으로써 큰 희생이 됐죠. 그래서 꼭 필요한 곳만 남기고 해제하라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네, 저는 작전성 검토에 필수적이고 필요적인 요소만 제외하면은 과감히 규제는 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일테면은 항만 같은 경우도 유휴지가 있거나 쓰지 않는 그런 항만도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우리가 보통 주기지하고 보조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민군 상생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해서 민한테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군 반환 공여지가 지금 많은데 그것을 지자체 장기 50년이나 100년 임대하는 방안 대통령께서 아이디어를 내서 제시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추진하고 있습니까?
지금 저희들이 TF팀을 구성을 해서 국방부 내에서 여러 가지 좀 식별을 해서 대책을 세우고 있고 지자체와 협업을 통해서 그 문제를 지금 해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를 빨리 그 임대하는 방안을 강구하시고요.
워낙 이 범위가 높고 많아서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군 유휴지가 지금 전방에 군부대가 실제 병력 절감으로 없어지면서 군 유휴지가 아주 많죠.
한 182만 평 정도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 한 40%가 경기 북부에 있고 강원도에 한 21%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장기 임대를 지자체에 50년이나 100년 정도 해서 개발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군 재정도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너무 낮은 가격에 이렇게 접근하기 때문에 그런 애로사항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경기 북부 지역은 특히 평화경제특구를 만들겠다라고 공약도 하고 여러 가지 정부 안으로 돼 있는데 거기에 대한 안이 있습니까?
네, 뭐 평화특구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주민들이 우리 군에 때문에 생활의 제한 또 불편을 많이 겪었고 또 어떤 군 같은 경우는 상주 인구보다도 군 병력이 더 많은 숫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상하수도 문제, 관개수로 문제 이런 부분까지 지금까지 군 재정이 투입이 안 됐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과감히 군 재정과 또 유관 기관과의 또 정부와의 협업이 필요해서 그 문제를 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 유휴지나 공여지를 이용해서 본의원이 생각하기에는 방산 클러스터 같은 경우를 경기 북부에 만들면은 최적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장기적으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기존에 쓰던 우리 병사들의 생활관도 이제 그것을 개조를 해서 그 지자체에서 관광 수입으로도 올리고 또 관광객들이 그로 인해서 더 많이 몰려오고 이런 상생작용도 지금 같이 풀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군 인사 사성 장군 다 전역시키고 새로 했는데 아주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배경이 뭡니까?
12.3 내란으로 인해서 우리 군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또 아파합니다. 그래서 일신 차원에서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유무형적으로 관련된 장성들도 있기 때문에 차제에 새로운 인사로 포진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장군 인사는 언제 어떤 고려 요소로 할 예정입니까?
다음 장군 인사는 이제 이달 하순이면은 대령급 인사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대령급 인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바로 장성단 인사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고려 요소가 들어갑니까? 저는 내란 세력들은 배제해야 된다고 보는데.
뭐 그건 기본이고요. 뭐 제가 본회의장에서 이런저런 요소를 감안해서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사전에 인사에 대해서 저기를 알리기 때문에 그건 제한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 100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세계로 도약해야 합니다. 한국이 세계로 가야 합니다. 한복도 세계화가 필요합니다. 문화강국으로 나아갑시다. 가자 우리 옷, 가자 세계로. 얼씨구 좋다. 같이 이재명 정부와 함께 문화강국 갑시다. 감사합니다.